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과 강사 이예진입니다. 자, 고이 문제를 받았고요. 고이 문제는 <clears throat> 음, 네, 삼 등급 대상 그리고 이 등급 초반 대상을 아, 후반 때 학생들을 대상으로 할 거고요. 고일은 어, 네, 고일은 어, 삼 등급 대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받았습니다. 첫 번째 문제에 지금 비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비동사가 나와 있으면 사실 제가 학생들에게 물어보라고 하는 거는 비동사 밑줄이 그어있으면 일단 주어 동사 수일치, 그 다음에 시제를 좀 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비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주어 동사 수일치를 먼저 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중, 어, 삼 등급이나 사 등급 친구들 주어 동사 수일치를 찾아라라고 하면 무조건 동사 앞부분부터 찾아요. 그래서 동사 앞에가 보통 주어가 많으니까. 근데 이제, 어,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이제 이 등급, 일 등급 친구들은 이제 도치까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도치가 될 수 있는 경우가 크게 한 세네 가지가 좀 있는데, <clears throat> 근데 신효 선생님 어떤 경우가 있죠?
네, 일단 부정 부사구가 앞에 나오는
네, 도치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부정어구가 앞에 나오는 경우, 또
보어가 앞에 나오는
네, 그쵸. 형용사 보어가 앞으로 나오는 경우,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목적어도 앞으로 나오는 거 있어요.
네, 그거 말고 또 보통 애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거. 네, 장소 부사구가 앞으로 나오는 경우, 그쵸? 자, 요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 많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런 경우 중에 어떤 경우가 도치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도치가 되어 있다면 주어를 어디를 보고 찾아야 하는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사실 being에 어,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ing 밑줄 그어져 있으면 부정사 구문인지 아닌지를 꼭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ing 밑줄 그어져 있으면 동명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아니면 to부정사 들어갈 자리인지를 봐야 되는데, 사실 이 문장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앞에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앞에 <clears throat> for 다음에 목적어가 하나 있죠. 그래서 이게 어떤 역할을 쓸 수 있는지 그걸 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동명사와 to부정사의 관계를 따져보도록 할 거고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 자, if ever하고 if any를 조금 봤는데 이게 지금 중간에 컴마가 있어서 자, 그 부분이 맞는지 한번 볼 건데, 네, if Ever과 if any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if ever는 수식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예, 신호생이 if ever는 뒤에 뭘 수식하게 되죠?
If ever는 동사고 if any가 명사고.
네, 그렇죠. If ever는 동사를 수식하게 되고요. 네, if any는 명사, 아, 명사를 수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수 꾸며주는 게 정확하게 제대로 왔는지 안 왔는지 그걸 보고 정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의 경우는요. <clears throat> 자, is being communicated가 왔습니다. 사실은 지금 that절에 어, 주어 동사가 왔는데요. 여기 지금 that이 제대로 왔는지 한번 볼 거고요. 어, 두 번째는 뒤에 주어 동사의 지금 동사가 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이 수동태가 제대로 적혀 있는지 아니면 능동태로 적어야 하는지 한번 볼 건데 어, 이희진 선생님, <clears throat> communicate란 동사는 자동사인가요, 타동사인가요? 네, 자타 다 가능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로 쓰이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방금 얘기한 것처럼 be동사의 경우는 일단 여기 문제가 여기 문제 경우는 수일치를 한번 볼 건데요. 앞에 문장 처음에 지금 strongly supportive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of 다음에 incentive까지가 수식어 구로 나와 있죠. 근데 여기 같은 supportive는요, 품사가 김주현 선생님 뭐가 되죠? 네, 형용사가 됩니다. 문장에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여기 나온 것처럼 보어 도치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뒤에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쭉 보면요. widespread implied value까지가 나와 있고 that부터 또 수식어절이 나와 있죠. 그래서 진짜 주어는 사실은 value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 형용사 때문에 주어 동사 도치가 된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동, 주어 자리에 value라는 복수형이 왔기 때문에 일 번의 R은 맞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to부정사와의 관계를 좀 봐야 되는데 사실은 이 문장 같은 경우를 한번 보면 음, 이 내용이 이제 학생들에게 보상을, 그 공부를 하는 거에 대해서 보상을 주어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동기부여를 할 수 있게끔 어떤 보상을 사용하는 것은 어, 흥미라던가 어떤 그 그 과목의 과목 문제에 대해서 과목 문제가 어떤 배워짐에 대한 흥미라던가 가치를 아, 어, 안다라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있는 being in, 어, learned라는 단어의 주체자가 for the subject matter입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면 목적격이나 소유격을 쓰게 되죠. 여기는 동명사 의미상 주어가 아니라 for이 왔기 때문에 to부정사 의미상 주어로 쓰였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being이 아니라 to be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같은 경우는요.
어, 방금도 얘기했지만 if ever가 if any의 차이를 한번 보시면 if ever는요 동사를 수식하는 역할이어서 역할이고 if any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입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음, 보시면요, 여기서 <clears throat> 네. 네, 여기서 지금 if ever 다음에 benefit라는 어떤 이익이라, 이익이 있을지라도라는 의미라서 뒤에 있는 benefit라는 명사를 꾸며주게 되죠. 그러면 if ever이 아니라 어, 김주현 선생님 뭘로 고쳐야 될까요? 네. 네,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요. 자, communicate라는 아까 일단 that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근데 여기는 that절에 지금 어, 완전한 문장이 왔나요? 불완전한 문장이 왔나요? 최윤정 선생님. 네, 뒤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러면 that은 관계 대명사로 쓰였는데 문제는 뒤에 지금 수동과 능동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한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communicate 같은 경우는 자동사, 타동사의 의미가 지금 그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자동사 쓰였는지 타동사 쓰였는지 한번 볼 건데요. 자, communicate라는 단어는 자동사 쓰일 때와 타동사 쓰일 때가 의미가 달라지나요? 이진 선생님? 네, 자동사 쓰일 때 어떤 의미가 되죠? 네, 의사소통하다. 타동사 쓰이면? 네, 전달하다라는 의미 되죠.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전달하다인지 의사소통하다인지를 볼 건데 앞에 주체자가 지금 아이디어입니다. 그 생각이 전달되는 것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같은 경우는 수동의 의미로 쓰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굳이 능동으로 고치지 않고 수동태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항상 도, 어, 동사, 동명사하고 to 부정사를 구분하면 앞에 전치사 for나 의미상 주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면 동사를 보거나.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for가 있어서 착각하기가 조금 많이 쉽네요. 근데 아이들한테도 주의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문맥상 학습 내용이 어, 그 배워지게 될 학습 내용이기 때문에 진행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앞에 있는 명사의 의미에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being이라는 형태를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for는 의미상 주어가 아니라 그냥 전치사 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